자, 반갑습니다. 시바이누 홀더 여러분들, 트레이더 한민우입니다. 오늘은 팔월 이십육일 화요일이고요. 오후 네 시 사십구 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우리 시바이누가 현재 삼 거래일 하락 이후에 현재 지금 전 매물대 자리에서 다시금 조정을 받아주고 있는데요. 자, 오늘 영상에서는 왜 코인 시장이 하락이 나왔는지, 그리고 시바이누에 대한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까지 전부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요. 영상 시청 전에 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왜 오늘 코인들이 하락을 했냐? 오늘 새벽에 바로 로리 로건이라는 미국 댈러스 연방준비은행 총재가 이 구월에 유동성을 압박한다라는 말을 했는데, 이 말의 뜻이 뭐냐? 이 로건이 연준에게 규모 제한을 늘리거나 제거 또는 해당 거래를 중앙 청산하는 방안을 고려하겠다라는 말인데, 그렇다면 이제 기준금리에 변동성이 생길 수도 있다. 시장이 불확실성해진다. 그래서 지금 같은 하락이 나와버렸고, 현재 미국 주식 채권도 다 같이 이렇게 하락이 나와버렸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이때 하락이 나올 때 조금 더 싸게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어요. 왜냐하면 현재 차트 보시면 지금 비트코인 상승률보다 이더리움이 훨씬 많이 상승을 한 모습이죠. 자, 보시게 되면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달러 차트인데, 이때 팔월 초에 미국 실업률 발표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이 둘 다 하락이 나왔는데, 비트코인 먼저 보시게 되면 현재 팔월 초 가격으로 다시금 돌아왔어요. 지금 금리 인하 기대감으로 이렇게 상승이 나왔다가 다시 되돌아온 건데, 비트코인이랑 대조적으로 이더리움 가격도 팔월에 같이 올라갔어요. 이더리움도 금리 인하 기대감을 안고 상당히 급격하게 상승을 하긴 했는데 지금 내려온 걸 보면 반밖에 안 빠졌습니다. 비트코인 대비해서 반밖에 안 빠졌어요. 이 말인 뜻은 지금 알트코인 대장주인 이더리움 쪽에 수급이 쏠리고 있다는 뜻이고, 그러면 구월에 에프오엠씨에서 금리 인하를 발표한다면 우리 알트코인들이 급격한 상승이 나올 수 있다는 뜻이겠죠. 자, 그리고 조만간 불장이 올 수밖에 없는 이유는요. 자, 현재 이더 비트코인 비율이 결국에는 영 점 영사를 넘었습니다. 파월이 이제 연설한 직후로 이더가 막 십삼 퍼센트 오르면서 이제 가볍게 영 점 영사 퍼센트를 넘어섰고요. 대세 상승장에서 이더 비트코인 비율이 영 점 영사 퍼센트를 넘었을 때 그때부터가 알트코인의 가격이 많이 오르게 됐다라는 계기다 라는 소리인데, 자, 보시면 이때 영 점 영사 터치했을 때 바로 이때 이십일 년 이월 볼까요? 이더리움 주봉으로 한번 보시게 되면, 자, 보시면 이십일 년 이월이죠. 자, 이때 엄청나게 상승이 나왔었어요. 또한 최근에 이십사 년 십일월에도 이때도 영 점 영사 퍼센트를 터치를 해 주었었는데요. 자, 이번에는 도지코인 주봉으로도 한번 보겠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 이때도 이십사 년 십일월이죠. 이때도 엄청나게 큰 상승이 나와 주었어요. 그래서 이제 수익을 보시려면 알트코인 비중을 늘려야 된다. 제가 볼 때는 굉장히 중요한 변화가 나오고 있다. 그래서 저희는 지금 실시간적인 대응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자, 돌아와서 시바이누 차트 보시면 현재 금리 인하 때 이 상승분을 모두 반납하고 현재 자리에서 좀 조정을 받아주고 있는데요. 차트 넓게 해서 보시면 지금 가격대에서 이렇게 선을 한번 그어보면 여기 밑바닥 구간이죠. 즉 여기가 반등 구간인데, 그런데 이때 보시면 여기 아래에 매물대 구간이 있어요. 저도 이때 하락 나올 때 여기서 싸게 매수를 했는데, 정말 최악은 여기 매물대 자리 여기까지 하락 나오고 이 자리에서 횡보 후 다시 한번 상승이 나오는 건데, 제가 피보나치 되돌림 파동으로 현재 구간에서 이 저점과 고점을 한번 연결시켜 보겠습니다. 지금 다행히 영 점 육일팔짜리 이 아래로 떨어지진 않았어요. 지금 보시면 영 점 오, 영 점 육일팔 구간이 이 골드존 구간인데 이때처럼 그래도 상승이 자주 나오는 구간이기 때문에 우리가 실시간으로 대응을 해야 이 수익을 극대화시키거나 평단가를 좀 줄여줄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 수익 볼 수 있게끔 제가 도움드리고 있습니다. 아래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육사육삼 오이팔구 번호로 시바 또는 폭등기원으로 폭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시바이누 실시간으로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을 제가 문자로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번 기회는 진짜 역대급으로 상승 먹거나 이 최저점에서 다시 한번 자리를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실시간적인 대응이 정말로 중요합니다. 이거 돈 드는 거 아니고요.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을 실시간으로 알려드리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현재 보시면 지금 매수 평균 보이시죠? 저 역시 구독자분들이랑 같이 매매를 진행하고 있고요. 제 거래 내역 한번 보시게 되면 지금 여러분들이랑 같이 투자하고 있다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제 거래 내역 계좌 다 까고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간혹가다 이거 캡처하면 아니냐 이렇게 의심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제 실제 업비트 거래 내역입니다. 이렇게 드래그도 되고 위아래로도 움직이죠. 저는 다른 유튜버들처럼 거짓말 치지 않습니다. 그리고 항상 여러분들이랑 같이 영상으로 투자를 진행 중이니까요. 여러분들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 제가 오월 육일에 일칠육사 원에 이때 매수를 진행을 했는데요. 차트 돌아와서 보시면, 자, 보시면 오월 육일 일칠육사 원에 이 아래 꼬리 최저점에서 매수를 진행을 했었습니다. 또한 매도 부분도 보시면 오월 십이일에 이사오삼 원 가격에 이때 매도를 진행을 했는데요. 차트 돌아와서 보시면, 자, 보시면 오월 십이일 이사오삼 원 가격에 이 윗꼬리 최고점에서 매도를 진행을 했습니다. 또한 제가 유월 이십이일에도 일사이오 원 가격에 다시 한번 재매수를 진행을 했는데요. 차트 돌아와서 보시면, 자, 보시면 유월 이십이일 일사이오 원 가격에 이 아래 꼬리 최저점 빗각 부분에서 제가 다시 재매수했습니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 저점에서 사서 고점에서 팔았다 이렇게 자랑하려는 게 아니라 이렇게 정확한 타점을 알고 실시간으로 대응을 해야 우리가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라는 말이죠. 이렇게 정보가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시바이누 실시간적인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을 좀 빠르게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아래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육사육삼 오이팔구 번호로 시바, 시바라고 보내주시고, 또한 현재 물리신 홀더 여러분도 시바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물탈 때마다 타점들 알려드릴 테니까요. 평단가와 같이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문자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폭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은요, 제가 추가적으로 시바이누 말고도 실시간으로 급등할 수 있는 코인들도 제가 문자로 같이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공일공 육사육삼 오이팔구 번호로 폭등, 폭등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또 신규로 진행하는 급등하는 코인들 공략할 때마다 매수가와 매도가 같이 지정해가지고 문자로 타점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제가 지금 물려 계신 분들이나 손실 보신 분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작은 선물로 또 이제 급등 코인 하나를 좀 준비를 했거든요. 자, 먼저 저도 같이 매수했다는 걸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계좌를 공개하겠습니다. 보시면 여러분들 얘 같은 경우는 팔십칠 퍼센트, 얘도 지금 백삼십팔 퍼센트 넘게 지금 수익 중인데 얘 얘만 유독 지금 수익률이 없죠. 자, 제가 매수한 이 코인이 이제 한 달 안에 폭발적인 급등이 나올 코인이 바로 얘예요. 자, 여러분들 결국 수익을 크게 가져가시려면 몇 가지 조건이 필요해요. 자, 첫 번째로는요, 강세장이어야 되고, 두 번째로는 지금 어떤 테마가 핫한지, 세 번째로는요, 거기에서 이제 대장이 누구인지, 자, 그리고 마지막인 네 번째는 이제 글로벌 거래소에도 상장이 되어 있는지. 우선 저는 요번 팔월부터 이제 슬슬 강세장이 시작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올 하반기쯤에는 엄청난 폭등장이 올 거라고 판단을 해요. 물론 그 이유들도 제가 뒤에서 좀 설명을 드릴 거고, 근데 여러분들이 지금 조건에 부합하는 코인을 하나 제가 발견을 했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계좌 손실이 상당히 크신 분들이 많을 텐데 지금 여러분들이 얘 하나로 진짜 전부 복구하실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너무 힘들어서 코인이고 뭐고 다 관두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자, 아래 보이시는 번호 이 공일공 육사육삼 오이팔구 번호로 폭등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세요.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이 급등 코인 모두 무료로 제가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제가 보낸 문자 보시면 칠월 이일 수요일에 오늘의 추천 코인 코박 토큰 추천해드렸고, 매수가 육백삼십 원 부근 십 퍼센트 이상 자율 매도라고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렸죠. 자, 코박 토큰 차트 보시면, 자, 이때죠. 칠월 이일 여덟 시 오십 분 이때 보시게 되면, 자, 여덟 시 오십 분부터 무려 세 시간 오십 분 만에 육십팔 퍼센트 상승이라는 상승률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여러분들 진짜 아무 일도 하지 않잖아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자, 여러분들 도지코인 종목 보시게 되면, 자, 주봉으로 보겠습니다. 자, 이십사 년도 이때 저도 매수를 했었죠. 이때 무려 두 달 동안 사백 퍼센트라는 수익률 보여주었어요. 우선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알트코인 강세장이었죠. 그리고 그중 테마가 밈코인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도지코인은 이 밈코인의 대장주이고, 그리고 글로벌 거래소에도 상장이 되어 있었고, 강세장의 모든 게 맞물리면서 이 이십사 년도에 약 사백 퍼센트라는 엄청난 미친 랠리를 보여줬었죠. 여러분들이 진짜 만약에 이때 백만 원만 투자를 하셨다? 그럼 얼마예요? 원금 제외하고도 사백만 원 버신 거예요. 자, 그럼 만약에 천만 원을 투자했었다. 그러면 역시 여러분들 원금 제외하고도 사천만 원 버신 거죠. 제가 여러분들 지금 선행매매 문제로 이렇게 종목을 방송상에서 공개를 할 수 없지만 지금 많은 분들이 정말 힘들어 하시는 것 같아서 제가 야심차게 이렇게 준비를 했으니까 참여하시기 전에 여러분들 좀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그리고 응원의 댓글, 파이팅 이 정도는 좀 남겨주세요. 그래야지 진짜 제가 힘나서 다음에도 확실한 코인 가지고 올 거니까 이 좋아요와 구독, 댓글 한 번씩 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 아래에 있는 번호, 이 공일공 육사육삼 오이팔구 번호로 폭등, 폭등이라고 두 글자 문자를 좀 보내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좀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